비가 오는데 비가 안 온다고 그래서 왔는데 비가 와서 우비 쓰고 그러고서 완두콩을 따고 있습니다. 완두콩 이렇게 도돌도돌 이 콩 뒤로 제껴지면서 저희가 줄을 너무 느슨하게 했나 봐요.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줄을 더 한번 나뭇가지 같은 거 세워놓고 그 다음에 줄을 띄우고 그렇게 튼튼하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느슨하게 했는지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열매가 있어서 무겁고 막 하니까 이렇게 다 줄을 못 잡고 쓰러져 있네요. 이렇게 완두콩은 대굴대굴 달려 있는데 비가 오긴 와야 되는데 비가 오긴 와야 되는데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완두콩이 올 작년에는 가물었잖아요, 봄에. 그래가지고 추비를 준 다음에 와서 막 물을 그 구멍에다가 줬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어떻게 잘 생겼나 하고 가봤더니 누렁잎이 다 져서 제대로 따먹지도 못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는 일찍 심어서 잘 저기 됐는데 이거 지지대를 튼튼하게 못 해줘가지고 다 쓰러져서 좀 그게 그러네요. 아우, 한 손으로 딸라니까 저기 하겠습니다. 이게 완두콩 이렇게 이것도 탱탱한데 이렇게 해서 두 손으로 하면 이렇게 전지가위로 이렇게 똑 자르면 손톱이 안 아플 텐데요. 한 손으로 하려고 하니까 아이고, 잘 익었다. 잘 익었다. 주름졌다. 지난번에는 첫 수확을 해가지고 두 번 막 많이 넣고 <laughs> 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그 생각이 너무 나는 거예요. 제가 완두콩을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얘네들 습성이 밑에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위로 이렇게 커가는 거라 이 완두콩 딸 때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따 올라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보이시나요? 초점이 맞았다. 이렇게 조금 쪼글쪼글 해야 되고, 이것이 이렇게 보면은 약간 말랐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따야 돼요. 이렇게 조금 두들두들하죠? 근데 그 옆에 거는 매끈하죠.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이거 완두콩 딸 때는 어떤 거를 따야 될지, 그래서 이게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몰라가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딱 이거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허연색이 되면 더 확실히 구분이 되고, 그것이 아니다 그러면 이 깍지가 이렇게 매끈한 것보다 이렇게 오돌도돌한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오돌도돌 합니다. 이런 것을 따시면 돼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건 매끈하죠? 근데 바로 밑에 거는 이렇게 누름빛을 띠긴 띠지만 오돌도돌합니다. 얘도 오돌도돌하고 그런 거를 수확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여튼 주름살이 있어요. 주름살. 얘는 이렇게 만지면 매끈하고 매끈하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주름살이 있어요. 그거를 따시면 되고, 얘는 씻지 않고 콩을 이제 까가지고 한번 먹을 만큼씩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드시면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을 수 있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두콩이 뭐 가을까지 <laughs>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얘네들도 크는 그 온도가 있어가지고 너무 뜨거우면 이제 크지를 않아요. 아, 많이 땄죠? 지금 이렇게 돌아서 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양파망, 배추망 하나는 되겠네요. 얘가 쓰러져 가지고 이렇게 저기 돼요. 안 쓰러졌으면 이렇게 크게 올라갈 텐데. 여러분들도 얘는 추위를 많이 이길 수 있는 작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일찍 심으셔도 되더라고요. 저희는 2월 15일 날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벌써 이렇게 얘 수확하고 고구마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